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2절 말씀입니다. 한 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힘차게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네. 희한하게 그 오후예배 설교할 때 제가 꼭 머리 자른 그 다음날 목사님 항상 시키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자른 거 아닌데 이상하게 오후예배 설교할 때마다 이발을 하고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TV를 많이 안 보시겠지만 웃긴 얘기 안 했는데 이발한 얘기 했는데 <laughs> 자, 여러분 TV를 잘 안 보시겠지만 저도 뭐 자주 보진 않지만 지난주에 미스트롯 3 결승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결승전만 봤습니다. 결승전에 중학교 여학생이 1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 삽니다. 부산 수영구에 사는 정서주 학생이 2008년생인데 1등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프로를 보시면 알겠지만 다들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어린이부에서 할머니들은 할아버지 노래 많이 안 듣지 이렇게 하면 애들이 이렇게 합니다. 임영웅 팬인데요 우리 할머니? 이러면서. 그 경연 대회를 하면 그 대상자들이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연을 이렇게 들려줍니다. 참가자가 나올 때. 그 정서주 학생이 나와서 외할머니 집을 찾아가요. 외할머니 집을 찾아가서 할머니한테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왜 외할머니 집을 찾아갔을까? 외할머니가 자기 어릴 때부터 키워줬으니까. 엄마는 쳐다도 안 봐. 외할머니한테 바로 가요. 이 손주가. 근데 손주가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어봐요. 이제 중학생이 어린데 왜 트로트를 불렀냐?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트로트 좋아하시겠지만 중학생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물어봤어요. 이렇게. 근데 그 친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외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자기를 키워줬는데 외할머니 집에서 컸어요. 근데 어느 날 외삼촌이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이 친구한테는 외삼촌이지만 외할머니한테는 아들입니다. 여러분. 할머니가 매일 우는 거예요. 애가 눈만 뜨면 할머니가 울고 계신 거예요. 할머니가 너무 슬퍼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들이 죽었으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우리 할머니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줄까 해서 트로트를 부른 겁니다. 할머니가 트로트만 부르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트로트 불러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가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결승전에 할머니 당연히 오셨겠죠. 할머니 무대도 못 쳐다보십니다. 계속 울고 있어요, 할머니. 우리 손주가 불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여기 있는 그 누구도 교회 처음 다닐 때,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 제가 나 나중에 목사 돼야지, 나 나중에 장로 돼야지, 나 나중에 권사 돼야지 라고 생각한 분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우리 처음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게 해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즐겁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 나를 보면서 기뻐하실까? 그렇게 시작했을 겁니다. 우리 처음에 누구도 뭐가 되고 싶거나 큰 걸 이룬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를 사랑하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그 마음으로 우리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 가운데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기쁨이 되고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오늘도 이 한 주의 시작을 말씀으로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고 우리가 은혜 가운데 한 주를 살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 가장 보고 싶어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주인공은 모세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인생 자체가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살아갑니다. 원래는 죽었어야 되죠, 맞죠? 설마 우리 어린이부 애들처럼 모세가 어떻게 됐는지 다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니겠죠? 자, 여러분, 그런데 엄마가 모세를 딱 낳았어요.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엄마는 누구나 다 자식이 너무 잘생겼을 텐데 우리 엄마도 저를 보면서 너 너무 잘생겼는데 하면서 거짓말한 듯한 눈빛을 보내지만, 여러분, 그래서 보면 벌써 너무 잘생겨서 우리 아들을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손으로. 그래서 의논하고 나일강에 갈대상자에 넣어서 띄워보내는 거죠. 그 갈대상자 가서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네가 얘기해라. 어디로 간다? 나일강 가서 바로의 누구? 공주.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성탄 예배가 있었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성탄 축하 예배가 있었어요. 축하 오케스트라 나와서 막 공연했지 않습니까? 제가 저 뒤에서 보고 있는데 제 앞에 우리 어린이부 학생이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학생 옆에 자기 친할머니가 앉아 있었어. 여기 계실 것 같아서 이름은 말 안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있었어요. 손주랑 할머니가 같이 우리 교회에서 성탄 축하 공연을 보고 있었어요. 공연이 거의 끝날 쯤에 할머니가 지갑을 꺼냈어요. 같이 성탄절에 같이 있는 손주가 너무 사랑스러우신 거야. 용돈을 주려고 돈을 딱 꺼냈는데 손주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앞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뒤에서. 할머니, 용돈 주지 마세요. 저 괜찮아요. 제가 보면서 와, 얘가 다 컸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할머니, 돈으로 주면 엄마가 가져가니까 물건으로 사줘, 할머니.
여러분, 사람이 머리를 써요. 자, 오늘 설교 드릴 때도 머리를 써요. 자, 바로의 누구한테 갔다고요? 공주한테 갔어요, 여러분. 자, 공주가 얘를 봤는데 너무 잘생겼는 거야. 저같이 생겼겠죠? 너무 잘생겼어. 여러분, 비웃는 게 건강에 얼마나 안 좋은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여러분, 공주가 딱 받았어요. 이 공주가 모세를 키웁니까? 안 키웁니까? 키웁니다. 자, 문제 드릴게요. 이 공주는 아버지인 바로의 말을 잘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안 들었지. 그러니까 키우죠. 맞죠? 아버지가 이랬을 거 아니에요. 야, 네가 그 애를 키우면 내가 뭐가 되니? 애기를 다 죽이라고 했는데. 싫은데? 아빠 나 키울 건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하나님이 불효자도 쓰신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 중에 말 안 듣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키웁니다. 근데 나중에 모세의 진짜 엄마가 오잖아요. 맞죠? 인류 최초로 자기 자식을 돈 받고 키우는 엄마가 등장하는 거죠. 자, 키웁니다. 여러분, 이 드라마가 우리나라 드라마라면 이렇게 돼야 돼요. 내가 유모 손에 살고 있는데 공주가 나타나서 내가 네 엄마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드라마는 반대예요. 내가 공주 손에 살고 있는데 유모가 나타나서 내가 네 엄마다. 이 드라마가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모세가 정체성이나 삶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정말 잘 키우셨겠죠. 자기가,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이집트 왕궁으로 보내셨습니다. 왜 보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거기는 위험한 게 너무 많습니다. 왜 위험합니까, 여러분? 모세가 이집트 왕궁에 왕자처럼 살게 되면 위험성이 너무 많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들 지금 엄청나게 고생하고 있잖아요. 나는 편해. 왕자처럼 사니까. 같은 민족의 고통을 알 수 있을까요? 잊어버릴 수도 있겠죠. 나는 너무 편하니까. 여러분, 신앙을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이렇게 편한데? 여러분, 제가 키 크고 잘생겼으면 여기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있겠죠, 그래도. 여러분, 그런 위험 부담이 엄청나게 큰데도 하나님은 그 모세를 이집트 왕궁으로 보내셨습니다. 그곳에서 최고의 최고의 학문을 공부하게 하시고 리더의 교육을 받게 하셨겠죠. 그러니까 모세오경을 보세요. 모세가 쓴 글이나 그의 리더십이나 하나님 그렇게 훈련시키셨겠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모세 몇 살 때입니까? 모세? 대답 안 하기로 마음에 작정을 하셨겠지만 몇 살입니까? 오늘 모세가 성경에 40살 아닙니까? 맞죠? 자, 이제 모세가 40살이 됐습니다. 하나님께 훈련 받았습니다.
나 이제 뭔가 해볼 거야. 나 이제 하나님께 뭔가 할 거야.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40살입니다. 뭔가를 업적을 이루고 싶고 뭔가를 하고 싶은 나이입니다. 자, 이때 하나님이 모세를 썼습니까? 모세는 준비가 됐다 생각했고 주를 위해 뭔가 하겠다고 다짐했고 그래서 나아가고 싶었는데 하나님 모세를 썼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모세를 왜 안 썼을까요? 아직 어려서? 근데 성경에 모세보다 더 어리고 하나님 쓰임받은 다윗도 있고 사무엘도 있는데 왜 모세를 안 썼을까요? 나이 때문이 아니겠죠. 그럼 왜 모세를 안 썼을까요? 우리 본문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우리 읽었던 본문 2장 12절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여러분, 처음에 뭐 했다고요? 좌우를 살펴. 여러분, 주님께 쓰임 받으려면 누구 쳐다봐야 됩니까? 하나님 위를 봐야 돼요. 그리고 아래를 봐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준비됐는지 이 위아래를 봐야 된다고요. 근데 지금 모세 어디 보고 있습니까? 좌우를 살피고 있어요. 누구 쳐다본다는 말입니까 이거? 사람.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을 온전히 전심으로 찾고 있고 구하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좌우를 살펴서 사람 눈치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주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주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지 그 사람 찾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모세는 좌우를 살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 쳐다보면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예배 드리러 왔잖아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 예배 드리면 주님 바라보고 예배 드리면 되잖아요. 교회 의자에 앉자마자 누구 안 왔나? 이렇게. 그 사람 안 왔나? 이렇게 쳐다봐요. 여러분, 좌우를 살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주님 보는 거죠. 이 예배 가운데 내 예배를 받으신 우리 주님, 내 기도를 들으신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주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아멘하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는 계속 옆에 보는 겁니다. 좌우를 살피는 거죠. 그거 보지 말라고, 나만 바라보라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는데 우리 지금도 계속 사람 쳐다보는 겁니다. 교회에 무슨 행사 있으면 이거 내일 맞아 안 맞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여러분, 좌우를 살피면 사람이 섭섭해집니다. 좌우를 살피면 사람이 눈치 보게 되고요. 좌우를 살피면 사람이 삐지게 돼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엄청 많이 삐집니다. 여러분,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 엄청 큰 교회 담임 목사님이 계셨는데 교인 수가 수천 명 되죠. 엄청 큰 교회인데 물론 제가 뭐 그렇게 친하진 않지만 주일날 오전 예배를 딱 마치면 인사를 하잖아요. 성도들이 갑자기 수백 명씩 나오니까 양손을 다 씁니다. 인사할 때. 다 해야 되니까 너무 많아서 성도들이. 근데 어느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담임 목사님은 인사할 때 나하고 악수할 때만 딴 데 쳐다본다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진짜 딴 데 쳐다보면 나 진짜 천재지. 여러분 보세요. 이 목사님 딴 데 쳐다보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악수 여러 사람이나 수백 명이 악수하면서 저 집사님이 오면 8걸음, 6걸음, 5걸음 올 때 내 여기 쳐다봐야지. 이렇게. 이 천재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 우리가 사람 쳐다보면 말도 안 되는 거에도 삐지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바라보면 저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빼앗기는 거죠. 좌우를 볼 필요가 없어요. 오늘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묵묵히 나를 쳐다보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도 온 세상 가운데 나 혼자 있어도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오늘 모세가 좌우를 살피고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고 범죄를 저지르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옆을 쳐다봅니까? 하나님 계속 훈련시켰습니다. 하나님 이때 모세를 안 쓰고 그 다음에 모세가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두 글자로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가잖아요. 여러분, 광야에 뭐 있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요. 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40년 동안 모세를 썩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이? 여러분, 모세가 광야 가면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행이 즐거운 건 돌아갈 집이 있으니까. 여러분, 여행만 다니다 생각해 보세요. 돌아갈 집이 있어야 그 여행도 재밌는 거죠. 모세가 돌아갈 이제 집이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에서 40년 동안 있게 하셨을까요? 뭐만 바라보라고? 하나님만. 너 딴 거 보지 마. 여기 아무것도 없어. 좋은 경치도 풍경도 없어. 주님만 바라봐. 제가 딴 얘기지만 저는 우리 어머니 카톡의 사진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저는 확신하는데 저 정도 나이에 계신 어른들 여자분의 카톡 사진에 보면 항상 꽃이 있어. 진짜 신기해요. 어른들 여자분들의 사진에는 항상 꽃과 같이 사진 찍은 사진이 무조건 있어. 없는 분 있어요 혹시? 난 왜 그렇게 사진을 찍는지 모르겠지만 엄마들의 사진에는 꼭 꽃이 있어. 본인이 꽃이 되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없는 곳에 하나님 보내십니다. 주님밖에 없는 곳에 보내십니다. 너 딴 데 보지 말고 나만 바라봐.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때로는 그 광야 같고 사막 같은 곳을 지나가는 그 순간은 하나님 우리를 괴롭히는 순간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너 딴 데 보지 마. 나도 너만 보고 있어. 너도 나만 보라고. 딴 데 쳐다보지 마. 그게 답이 아니야. 사람들이 말하는 그 답이 답이 아니라, 좌우의 사람들이 와서 너한테 하는 그 말이 정답이 아니라, 지금도 그 위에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정답이라는 거죠. 딴 데 보지 말라고. 다른 거 눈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고. 여러분, 그 모세를 40년 동안 훈련시키십니다. 주님만 바라보게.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가 주님만 바라보게, 사람을 살피지 않게, 사람 눈치 보지 않게 주님만 바라보고 이 교회가 달려가기를 70년 전부터 주님이 기대하며 이 교회를 세웠을 겁니다. 사람도 교회도 좌우를 살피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밖에 없는 것처럼 그분만 쳐다보면서 다른 데 곁눈질 하지 않고 다른 데 마음 빼앗기지 않고 다른 데 우리의 마음을 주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같이 달려나가는 겁니다. 주님이 그거 보고 싶은 겁니다. 모세를 통해서, 아니 저와 우리와 이 교회를 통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여러분, 다른 데 쳐다보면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시험 받는 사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 받지. 여러분, 사람이 우리를 삐지게 하는 거예요. 삐지면 안 돼요. 그리고 삐지게 하는 말도 하면 안 돼요. 저는 교회에서 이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아니지만 제가 청소년들 사이에 가면 어떤 애가 핸드폰을 새로 샀잖아요. 이렇게 꺼내잖아요. 새 핸드폰 샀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핸드폰 좋네. 잘 샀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야, 그거 안 좋다더라. 야, 그거 하자 많다더라. 내가 뉴스에서 봤다면서. 그런 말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핸드폰 팔 것도 아닌데 다시. 누가 차를 샀어요. 어른들 중에. 그러면 와, 차 잘 샀네. 이러면 되잖아요. 야, 그 차 이상하다던데. 삐지게 만드는 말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말에 흔들리지 않고 사람 말에 우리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고정된 시선으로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네 마음을 내게 다오 라고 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전심으로 드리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쓰신다는 겁니다. 모세가 다른 곳에 마음과 눈을 빼앗길 때 그를 쓰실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되게 마음이 어려울 때는 이럴 때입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봤던 영화 중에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전쟁 영화인데 권사님들이 보시면 안 되는 잔인한 영화인데 권사님들 전부 다 네, 봤는데 전쟁 영화인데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미국에 어떤 어머니가 계신데 어머니한테 아들 4명이 있어요. 이 아들 4명이 세계 2차 대전이 벌어져서 다 전쟁터로 간 거예요, 유럽에. 근데 어느 날 통지서가 날라와, 집에. 첫째 아들 전쟁 중에 사망, 둘째 아들 전쟁 중에 사망, 셋째 아들 전쟁 중에 사망. 엄마가 아들 4명이 중에 3명이 똑같은 날 전사했습니다. 대통령이 명령을 내렸어요. 이 엄마한테 있는 막내 아들 살려서 데려와. 팀을 꾸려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집에 막내 아들, 그 이름이 누구겠어요? 라이언 일병이에요. 걔는 살려서 데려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래서 팀이 꾸려져서 막내 아들 라이언 일병을 찾으려고 가는 겁니다. 이 톰 행크스라는 유명한 배우가 이 팀의 팀장인데 이 팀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이 라이언 일병을 구해냅니다. 그리고 그 팀은 다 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투에서 독일군이 탱크로 몰고 옵니다. 근데 우리에게 가진 건 권총밖에 없는 거예요. 그 주인공이 누워서 권총을 쏩니다. 탕탕. 근데 상대방은 탱크를 쏴요. 저는 사역할 때 이럴 때가 있습니다. 상대방은 탱크 몰고 오는데 나는 권총 쏘고 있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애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나도 모르게 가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이걸로 되나? 될까? 애들이 일주일 동안 TV 보고 유튜브 보고 수많은 걸 보고 살 텐데 일주일에 한 번 30분 전하는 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애들 될까? 이거 진짜 되는 거 맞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내 마음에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아요. 잘 봐. 내가 하는 거야. 딴 데 보지 마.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해도 내가 하는 거라. 여러분, 우리가 좌우로 살피면 안 될 것 같아요. 옆에 쳐다보면 안 될 것 같다고. 근데 주님 바라보면 될 것 같다고. 모세가 홍해 앞에 딱 섰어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쫓아오면 안 될 것 같잖아요. 쳐다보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연습을 했던 그 모세가 하나님 바라보니까 그 바다가 갈라지는 겁니다. 좌우로 살폈으면 안 됐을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는 연습이 안 돼 있었으면 안 됐을 거예요. 또 다른 방법 찾았겠죠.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 우리의 행동과 생각을 했던 경험들이 했던 것들이 되던가요, 여러분?
여러분, 저보다 더 어르신들이니까 아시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길이 지름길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는 그 길이 지름길입니다. 우리가 좌우로 살펴서 가는 그 길, 삥 돌아가는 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님 뭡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저한테 가르쳐 주세요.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위아래를 살펴볼 때 그때가 정답입니다. 그 길이 제일 빠른 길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모세를 광야에서 훈련시킨 거예요. 40년 동안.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 드립니까? 저 문 열고 나가면 수많은 사람들 우리한테 얘기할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돼. 이거 해야 돼. 근데 우리 왜 예배 드립니까? 이 예배당 가운데서 하나님만 바라보려고. 하나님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님 뭐가 답입니까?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제가 어떻게 걸어가야 됩니까? 내 눈에 들어오는 그 수많은 다른 것들 가운데 그걸 쳐다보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까? 이거 되지 않으면 우리는 맨날 곁눈질하면서 쳐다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이라는 단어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써봤는데 마지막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새벽에 일하는데 저는 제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빨리 일어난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밤 12시 반에 일어나거든요. 제가 새벽에 해산물 도매를 하기 때문에 새벽 시장 열리기 전에 일어나야 돼서 늦게 일어나면 1시에 일어납니다. 제가 일하러 운전하러 가면 새벽 1시, 2시에 새벽에 운전하잖아요. 그럼 차들이 막 있어요. 이렇게. 그 차들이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 신호와 속도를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여러분? 안 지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운전하고 가잖아요. 빨간 신호가 딱 바뀌었어요. 제가 섰어요. 뒤에 차 섭니까? 안 섭니까? 섭니다, 여러분. 왜? 내가 섰으니까. 뒤에서 욕하겠죠. 어떤 차는 지나가면서 이런 욕했어요. 창문 열고 저한테 양반 나셨네 이러면서. 근데 왜 섰어요? 제가 섰으니까. 어쩔 수 없이 지키는 거잖아요. 제가 섰으니까. 지키기 싫었겠지만. 오예배 드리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어른들입니다. 여러분이 앞에서 잘 서면 뒤에도 잘 따라 설 겁니다. 여러분이 잘 가시면 뒤에 다음 세대도 잘 따라갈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등을 보면서 가는 사람들이니까 여러분이 하는 말을 믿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는 삶을 보고 따라가는 겁니다. 서면 같이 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리더가 섰으니까 우리도 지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인생을 살아갈 때 어렵죠. 다른 게 우리 눈에 얼마나 많이 들어옵니까? 사람들이 우리 걱정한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충고를 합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렇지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 그 말이 정답인 줄 알고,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이 거짓말인 줄 알고, 물론 그분들 나 걱정해서 해주는 말이겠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 듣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사는 그 사람, 우리 하나님 찾고 있습니다. 다른 데 쳐다보지 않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늘 하나님만 바라본다 얘기하면서도 우리 너무나 많이 좌우를 살핍니다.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 말고도 너무 많은 것이 있는 것처럼 좌우로 눈을 돌립니다. 주님만이 정답이라고 얘기하면서도 다른 곳에서 답을 찾고 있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선한 목자라고 고백하면서도 다른 것을 따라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응답이라 말하면서도 주님께 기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모세가 아니라 오늘 저희가 좌우로 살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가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밖에 없는 것처럼, 주님밖에 없는 것처럼, 주님도 나밖에 없는 것처럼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는데 이제 우리도 주님밖에 없는 것처럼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좌우로 눈 돌리지 않고 곁눈질하지 않고 쳐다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른 곳에 마음 빼앗기지 않습니다. 눈 돌리지 않습니다. 그 광야 같은 곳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했다면 이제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선택도, 어떤 결단도, 어떤 고비도, 어떤 구비구비에서도 우리 모두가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새로 시작하는 이 한 주 가운데도 다른 곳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쳐다보지 않고 지금도 나만 바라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나만 바라보시는, 우리만 쳐다보시는, 우리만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